사랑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님 모든 분들을 사랑하며 오늘도 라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기독교는 없습니다. 김성수 교리 강해선 개혁주의 교리 강단 이제 45장까지 있는데 오늘 44장, 다음번에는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런 기독교는 없습니다. 오늘은 교회 일곱 번째 교회와 직분. 골로새서 1장 25절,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옴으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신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앞장에서 우리는 교회는 온전함, 텔레리오스, 퍼펙트를 향해서 카타르티스모스, 온전하게 되어져가는 과정 속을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우리는 그 삶을 신앙생활이라고도 부르고 나그네 인생길이라고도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마땅히 올바른 말씀과 올바른 성례와 올바른 권징, 치리를 행사함으로 교회의 멤버들이 거룩하고 온전하게 지어져 가는데 온 힘을 기울여야 함을 성경을 통해 확인을 했습니다. 오늘은 온전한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지어져가는 길에 하나님의 방법이요 수단으로 주어진 것이 지상의 교회라면 그 지상의 교회 안에서의 직분은 어떻게 정의가 되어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교회의 직분이라는 것은 거룩하게 지어져 가야 하는 교회 안에 있는 것이니만큼 교회 안에 있는 것이니만큼 교회의 모든 직분도 역시 성도들의 거룩함을 위해 성도들의 온전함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그러한 직분들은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교회는 이렇게 온전함을 향해 퍼펙트, 텔레이오스로 자라가야 하기 때문에 구원을 얻은 교회가 소유한 것을 새 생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새 신분, 새 운명, 새 지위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데 굳이 왜 새 생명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자라남이라는 힌트가 그 단어 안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교회의 자라남에 기여하는 것이 교회 자신이요, 교회 또 교회 안에 직분들입니다. 이 지상의 교회는 여러 종류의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살림을 꾸려나가기 때문에, 나가야 하기 때문에 조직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영적인 유기체입니다. 유기체라는 것은 한 생명이라는 말입니다. 하나의 생명으로 통일이 된 유기체에 왜 조직이 필요한가요? 유기체인 교회라는 것은 천상에 완성된 교회, 영적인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지상의 가시적인 교회는 그 자체가 유기체는 아닙니다. 많은 가라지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아직 온전한 유기체로서의 삶을 배워야 하는 이 광야의 땅을 살아내야 하고 여전히 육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먹어야 하고 마셔야 하고 그들이 함께 모이는데 비가 오면 비를 피해야 하고 바람이 불면 바람도 막아야 합니다. 거기에는 당연히 일손이 필요하고 그 일손들을 규모 있게 움직이는 리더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성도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데 있어서도 여전히 인간이 가진 한계 때문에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그 일을 감당해내기 위해서 조직이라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당연히 그 조직에는 <clears throat> 직분과 직책이라는 것이 있게 마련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유다처럼 돈궤 맡은 자가 있었던 것처럼 당연히 공동체에는 직분과 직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직분이라 하면 직무상의 본분을 말하는 것이고 직책이라 하면 직무상의 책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함께 모인 사람들이 모두 완전하게 성화가 된 하나님 백성들이라면 왜 그러한 질서가 필요하며 왜 조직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나 이곳에는 우리와는 딴 길로 가고 있는 푸스키코스도 있고 새 생명을 받기는 받았는데 지금 젖이나 이유식을 먹고 사는 살키코스들도 있고 성숙한 프뉴마티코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직과 질서가 필요한 것입니다. 아니면 금방 난장판이 되어버리게 되니까요. 왜 목사만 설교를 합니까? 집사들도 돌아가면서 설교해도 되잖아요. 왜 교회가 그것을 허락하지 않지요? 질서의 차원에서 그러는 것입니다. 신학교에서 뭐 대단한 것을 배웠다고 신학교를 졸업해야 목사 안수를 줍니까? 질서의 차원에서 그런 것입니다. 신학교 졸업한 가짜들도 얼마든지 많아요. 그러나 질서의 차원에서 신학교를 졸업한 사람에게 목사 안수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안수도 꼭 안수받은 목사들과 장로들이 안수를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어떤 사람이 어떤 날 꿈에 계시를 받고 와서 하나님이 오늘부터 나더러 목사를 하라고 그랬다 하면서 자기들끼리 모여 안수하고 설교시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개나 소나 다 목사되고 성경 가르치고 그렇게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므로 질서의 차원에서 조직과 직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펴본 대로 그러한 교회 공동체의 직분과 직책은 모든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러한 직분과 직책이 조직체의 운영으로 초점이 맞춰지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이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 안에서의 직분과 직책이 세속적인 교회들이 추구하는 훌륭한 운영, 이윤이 남는 운영을 목표로 하는 것이라면 교회의 직분자들은 모두 세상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는 것이 제일 이상적입니다. 정말 교회의 일이라는 것이 그런 세상의 전문적인 지식과 능력으로 잘 됩니까? 대학 교수님들이 주일학교 교사 잘하는 거 보셨어요? 성악가들이 성가대에 들어가서 그 성가대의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셨습니까? 훌륭한 CPA가 교회의 재정을 맡으면 교회의 재정이 훨씬 좋아지나요? 교회의 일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직분자들의 조건을 제시할 때 그들이 가진 능력을 논하지 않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절 미쁘다 이 말이요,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에피스코페스 내려다보다 돌보다 목사나 장로 그리고 그 밖에 사역자 선한 일을 사모한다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인색하지 않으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